아니 벤, 벤트였어 벤트였어. 맞네? 습관이네. 아, 왜 이렇게 작게 들렸지 소리가 근데?
펜트 사운드는 안 들릴걸? 거기서? 내가 알기론.
너 어디 볼 건데? 그런 걸려. 아니 페이드는 미쳤음? 미친놈이네 진짜. 음. 저 새끼가 미친듯이 총 잘 쏘는 거 아니면 이야기인데.
근데 선, 아 잠깐만, 상대 제트 말리게 하는 방법 알아 알, 알아 알아냈다. 야, 니 강등전이라 했냐?
야, 상대 체임버 스텝 보셈. 제 승률 팔십일 퍼센트야.
근데 헤드샷율이 삼십 퍼센트가 안 넘는데 체임버?
더러운 새끼.
문제 안 돼?
너 이십 퍼센트잖아. 이십 퍼센트 나오나?
내 계정 내 계정 아닌데?
이 본계정.
내 본 계정? 몰라, 나 오퍼만 오퍼레이터만 썼어 한 판 했을 때.
그거랑은 다르지.
아니 내일.
종합평균 헤드샷율인데 아, 나 진짜 옛날에 비해 많이 죽었어. 헤드샷율이 이십칠 퍼센트야 뭐. 좀 올린다.
야 육십, 아 레이나 육십, 아 밴딧.
올리기 살짝 해봐줘.
레이나 히람? 와 그냥 둘이 쌍으로 씨.
아, 미안하다. 아, 닥쳐봐 좀. 아. 아, 존나 말리게 하네. 나 첫판이다. 천 안.
아 뭐 밟는 선 난 것 같기도 하고.
어?
엘보 봐봐. 디아나.
레이나지.
아 씨발, 아 야 팔십.
왜?
아이고.
아니 뭐야. 아, 붙어있었어?
밀, 밀었는데 사이트 클리어였어 아까.
사이트 안에서 업, 안에 애들?
어, 언제 왔어?
어.
이거 다음부터 말하자. 어차피 꼴찌인데. 레이즈만은 씨발. 어? 일선은 스, 어? 써야지.